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어르신들이 비싼 건강식품을 드시면서도 왜 더 피곤해지는지, 왜 잠이 더 얕아지는지 답을 찾지 못하고 계십니다. 그런데요, 경남 통영의 작은 언덕 마을에 사는 한 할머니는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올해 92, 박정임 할머니는 혼자 장을 보고 밥을 짓고 계단도 거뜬히 오르내리십니다. 혈압도 안정적이고 혈당도 크게 흔들리지 않고 기억력까지 또렷합니다. 사람들은 유전이 좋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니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60을 넘기면서 피로와 소화 불편으로 일상을 포기할까 고민했던 분이었는데요. 단 한 가지를 바꾼 뒤로 30해 넘게 건강한 노년을 살고 계십니다. 바로 매일 아침 생강찜 2조각입니다. 여기서 제 소개를 잠깐 드릴게요. 저는 30년 동안 생강과 노인 건강만 연구해온 박사 김재우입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의 식습관과 생활 패턴을 분석하면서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생강을 어떻게, 언제, 어떤 상태로 먹느냐에 따라 남은 노년의 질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생강차, 생생강, 생강절임, 겉모습만 비슷할 뿐 몸에서 작용하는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찐 생강을 제대로 사용하면 한겨울에도 손발이 따뜻해지고 밤잠의 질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 몸속 깊은 곳에서 느껴지던 차가움이 사라지면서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한결 편해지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도 왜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강의 진짜 힘을 누리지 못할까요? 왜 어떤 분들은 조금만 먹어도 속이 쓰리고 어떤 분들은 몇 달을 먹어도 아무 변화가 없을까요? 그리고 박정임 할머니처럼 90을 넘어서도 또렷한 정신과 단단한 다리를 유지하는 분들은 무엇이 다른 걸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저는 그 답을 아주 구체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마트에서 어떤 생강을 골라야 하는지, 껍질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몇 분을 어떻게 쪄야 하는지, 그리고 나이든 몸이 가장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섭취 시간과 양까지요. 제가 30년간 현장에서 직접 만나고 기록하고 검증한 내용들입니다. 혹시 요즘 손발이 차고 밥을 먹어도 더부룩하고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박정임 할머니의 비결이 어떻게 여러분의 삶에도 적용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작은 습관 하나로 남은 노년이 달라질 수 있다면 시도해보고 싶으신가요? 저는 현장에서 많은 어르신들을 만납니다. 얼마 전에도 제게 상담을 요청한 분이 계셨는데요. 65세 이윤희님이라는 분이셨습니다. 평소 손발이 차고 식후 더부룩함이 심해 밥 먹는 즐거움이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특히 새벽마다 다리가 저려 깨는 일이 반복돼 피곤함이 쌓여만 가던 분입니다. 그런데 작은 변화 하나가 모든 흐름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식사 후 찐 생강 2조각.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일주일 지나자 몸속이 따뜻해지고 소화가 훨씬 편해졌다고 하시더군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꾸준히 3주가 지나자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었고 걷는 시간이 늘어나니 표정도 한결 밝아졌습니다. 사실 많은 변화는 거창한 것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몸에 맞는 올바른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이렇게 삶 자체가 바뀌는 것을 저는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작은 실천이 쌓이면 나중에는 약 없이도 일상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노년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생강 선택법과 조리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생강이 몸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그 원리와 실제 사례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생강을 건강에 좋다고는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생강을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몸에서 작용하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특히 쪄서 먹는 생강은 생생강과는 완전히 다른 성질을 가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찐 생강이 노년의 몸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손발 냉증 개선입니다. 찐 생강은 몸 깊은 곳까지 따뜻하게 만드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생생강의 매운 성분은 표면적인 열감만 주지만 찌는 과정을 거치면 그 성분이 변화하면서 몸속 깊은 곳까지 따뜻함이 전달됩니다. 국내 노년 건강연구팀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생강의 온열 성분이 말초 혈류 흐름을 개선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손끝, 발끝처럼 혈액이 잘 도달하지 않는 부위까지 따뜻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만난 68세 박영도님은 겨울이면 발이 얼음장 같아서 두툼한 양말을 두 겹씩 신고 주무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생강찜을 시작한 뒤 양말 한 겹만으로도 잠을 잘 수 있게 됐다고 하시더군요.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지만 이틀, 사흘 지나니 확실히 발바닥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셨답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따뜻함을 느끼는 것을 넘어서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실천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 식사 후 생강찜 2조각을 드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공복에 먹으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생강은 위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밥을 먹은 후에 드셔야 속이 편안합니다. 여러분도 밤마다 발이 차서 잠 설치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시길 권합니다. 두 번째는 소화기능 활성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위장의 운동성이 떨어지면서 조금만 먹어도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찐 생강의 부드러운 열성은 위를 깨우고 침과 위액 분비를 돕습니다. 한국식생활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생강 성분이 위 운동을 촉진하고 소화효소 분비를 늘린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식사 후 느껴지는 무거움을 줄이고 영양소 흡수를 돕는 효과로 이어집니다. 72세 김미자님은 한 숟가락만 먹어도 더부룩해서 식사 자체가 고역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저녁을 먹고 나면 밤새 속이 불편해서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대요. 그런데 생강찜을 3주 정도 꾸준히 드신 후 식후 불편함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이제는 가족들과 함께 밥 먹는 시간이 즐거워졌다고 하시더군요. 음식을 먹는다는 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삶의 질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소화 개선을 위해서는 아침이나 점심 식사 후 섭취가 가장 안정적입니다. 저녁 늦게 먹으면 오히려 잠을 방해할 수 있으니 되도록 오후 6시 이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위가 매우 약한 분은 하루 한 조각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 너무 욕심내서 많이 드시면 오히려 속이 쓰릴 수 있어요. 여러분도 식후 더부룩함 자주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소량부터 천천히 시작해 보세요. 세 번째는 면역력 회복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부 자극에 대한 몸의 방어력이 약해집니다. 찐 생강의 자연 성분은 호흡기 민감도를 낮추고 몸의 방어력을 끌어올립니다. 서울 지역 연구팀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생강을 꾸준히 섭취한 노년층에서 감기 발생률이 낮아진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특히 환절기에 기침이나 가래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75세 조성훈님은 환절기만 되면 기침이 심해서 밤새 잠을 설치곤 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면 목에서 가래가 끓어서 한참을 기침해야 했는데요. 생강찜을 시작한 후 감기 횟수가 크게 줄었고 기침도 한결 가라앉았다고 합니다. 이제는 새벽에 기침 때문에 깨는 일이 거의 없어졌다고 하시더군요. 면역력이라는 건 하루아침에 올라가는 게 아니지만 꾸준한 관리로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실천 방법으로는 따뜻한 물 한 컵과 함께 먹으면 흡수가 잘 됩니다. 미지근한 물보다는 따뜻한 물이 생강의 성분을 몸속으로 더 빠르게 전달해 줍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감염 증상이 있을 때는 생강만 의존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생강은 예방과 보조 역할을 하는 것이지 치료제가 아닙니다. 환절기만 되면 기침 먼저 시작되시는 분 계신가요? 그렇다면 미리 준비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네 번째는 관절과 근육의 뻣뻣함 완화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나 어깨가 굳어서 움직이기 힘든 경험 있으시죠? 생강의 자연 진정 성분은 무릎과 어깨 주변의 미세한 뻣뻣함을 완화합니다. 국내 장수연구센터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생강 추출물이 관절 불편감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특히 염증 반응을 줄여주면서 움직임이 한결 부드러워진다고 합니다. 70세 방효수님은 아침마다 무릎이 굳어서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화장실 가는 것도 조심조심 천천히 걸어야 했고 계단은 아예 포기한 상태였어요. 그런데 생강찜을 석 달 정도 꾸준히 드신 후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훨씬 부드러워졌다고 합니다. 이제는 산책도 나갈 수 있게 되고 손주들과 놀아주는 것도 가능해졌다고 하시더군요. 움직임이 편해지니 기분도 좋아지고 활동량도 자연스럽게 늘어났습니다. 하루 두 조각을 꾸준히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한두 번 먹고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되고 최소한 한 달 이상은 지속해야 몸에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과다 섭취 시 열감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질이 강해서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열이 오르고 답답할 수 있어요. 아침에 무릎이 뻣뻣해서 일어나기 힘드신 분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적당량을 꾸준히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 다섯 번째는 혈당과 지질 균형 유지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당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요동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꾸준한 소량의 생강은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국영양분석팀에서 발표한 보고를 보면 생강 섭취가 혈당 수치 안정에 긍정적으로 작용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특히 식후 급격히 오르는 혈당을 완만하게 조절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66세 윤명도님은 식후 혈당이 요동치곤 했습니다. 아침에 밥을 먹으면 2시간 후에 급격히 오르고 오후가 되면 또 떨어지는 패턴이 반복됐어요. 그런데 생강찜을 3달 유지한 후 수치 변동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하루 종일 몸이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피로감도 덜하다고 하시더군요. 수치가 안정되니 마음도 편안해지고 일상생활이 한결 수월해졌다고 합니다. 식사 직후보다 15분 뒤가 가장 적절합니다. 식사 후 바로 먹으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고 너무 늦게 먹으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은 약을 복용 중인 분은 반드시 담당 전문가와 상의 후 추가해야 한다는 겁니다. 생강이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요즘 혈당이나 콜레스테롤이 걱정되시나요? 그렇다면 생강찜을 조심스럽게 시도해 보시되 전문가와 상의는 꼭 하세요. 이렇게 5가지 핵심 변화를 살펴봤습니다. 손발 냉증, 소화기능, 면역력, 관절 건강, 그리고 혈당 균형까지 생강 하나로 이렇게 많은 부분을 관리할 수 있다는 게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이 모든 효과를 제대로 누리려면 생강을 어떻게 고르고 어떻게 찌고 어떻게 보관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실제로 여러분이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생강찜이 몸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제로 집에서 생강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어떤 생강을 골라야 하는지, 어떻게 씻고 찌고 보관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생강 고르는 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마트에 가면 생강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국산 늙은 생강은 정유 함량이 높고 한결 부드럽습니다. 정유라는 건 생강 특유의 향과 성분을 담고 있는 물질인데 이게 많을수록 몸에 좋은 작용을 합니다. 수입산은 장기 보관을 위해 처리된 경우가 있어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표면이 지나치게 매끄럽거나 향이 약한 생강은 오래 보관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어떤 생강을 골라야 할까요? 껍질이 단단하고 향이 강한 생강을 고르시면 됩니다. 손으로 눌렀을 때 물렁하지 않고 단단한 느낌이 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코를 가까이 대면 생강 특유의 진한 향이 확 올라와야 합니다. 만약 향이 약하거나 거의 안 난다면 신선도가 떨어진 겁니다. 생강 표면에 곰팡이나 상한 부분이 있는지도 꼭 확인하세요. 여러분은 생강 고를 때 어떤 기준을 사용하시나요? 앞으로는 이 기준으로 고르시면 좋은 생강을 고를 수 있을 겁니다. 생강을 골랐다면 이제 세척 단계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강을 대충 물로만 씻고 사용하시는데 이건 충분하지 않습니다. 생강은 흙 속에서 자라기 때문에 표면에 보이지 않는 오염물질이 남아있을 수 있어요. 세척은 3단계로 나눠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소금물에 담그는 겁니다. 천일염과 소다는 표면 오염을 부드럽게 제거합니다. 큰 볼에 물을 받고 천일염 한 큰술을 넣어 녹인 후 생강을 넣어 10분 정도 담가두세요. 이렇게 하면 표면의 흙이나 미세한 오염물질이 물에 떠오릅니다. 소금이 살균 작용도 하기 때문에 더욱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채소 솔로 문지르는 겁니다. 소금물에서 꺼낸 생강을 흐르는 물에 대고 부드러운 채소 솔로 구석구석 문질러 주세요. 특히 생강은 울퉁불퉁한 부분이 많아서 그 사이사이에 흙이 끼어 있을 수 있습니다.
너무 세게 문지르면 껍질이 벗겨질 수 있으니 적당한 힘으로 문질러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껍질을 벗기면 균형 성질이 깨진다는 점입니다. 생강의 영양 성분은 껍질 바로 아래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껍질을 벗기면 그 성분을 잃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마지막 헹구기입니다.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꼼꼼하게 헹궈주세요. 솔로 문지르면서 생긴 거품이나 남은 오염물질을 완전히 씻어내야 합니다. 헹군 후에는 키친타올로 물기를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물기가 남아있으면 나중에 찔 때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맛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생강 껍질을 항상 벗겨 쓰셨던 분 계신가요? 이제부터는 껍질째 사용하시면 훨씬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찌는 단계입니다. 생강을 어떻게 찌느냐에 따라 맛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찌는 시간과 온도가 핵심입니다. 수증기의 일정한 열이 생강의 매운 성질을 부드럽게 바꿉니다. 생생강의 매운맛은 자극적이고 속을 불편하게 할 수 있는데 찌면 그 매운맛이 부드러운 단맛으로 변하면서 몸에 편안하게 받아들여집니다. 찜기에 물을 넉넉히 붓고 끓여주세요. 물이 끓어서 수증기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세척한 생강을 찜기에 올립니다. 이때 생강을 너무 많이 올리면 열이 골고루 전달되지 않으니 적당한 간격을 두고 배치하세요. 불은 약불로 줄이고 10분에서 15분 정도 천천히 찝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오래 찌면 영양 손실이 생긴다는 겁니다. 20분 이상 찌면 생강의 좋은 성분들이 파괴될 수 있으니 꼭 시간을 지켜야 합니다. 찐 생강이 제대로 익었는지 확인하려면 젓가락으로 살짝 찔러보세요. 부드럽게 들어가면서 단단한 느낌이 적당히 남아있으면 잘 익은 겁니다. 너무 무르면 너무 오래 찐 거고 너무 딱딱하면 덜 익은 겁니다. 처음에는 시간 맞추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 중간에 한두 번 확인하면서 익숙해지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평소 생강을 어떻게 조리하셨나요? 이제는 이 방법으로 시도해 보세요. 찐 생강은 바로 먹을 수도 있지만 보관을 위해서는 건조 과정이 필요합니다. 건조 방법도 중요한데요. 햇볕보다는 그늘 건조가 정유 손실을 막습니다. 직사광선에 말리면 생강의 향과 성분이 날아가 버립니다. 통풍이 잘 되는 그늘진 곳에서 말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찐 생강을 얇게 썰어서 채반이나 건조망에 겹치지 않게 펼쳐 놓으세요. 두껍게 썰면 속까지 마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 3mm 정도로 얇게 써는 게 좋습니다. 통풍 좋은 곳에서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건조합니다. 선풍기를 약하게 틀어놓으면 건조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습한 곳에서 말리면 곰팡이가 생긴다는 겁니다. 특히 장마철이나 습도가 높은 날에는 실내에서 제습기를 틀어놓고 말리는 게 안전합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바삭한 느낌이 들면 완전히 건조된 겁니다. 조금이라도 축축한 느낌이 남아있으면 조금 더 말려야 합니다. 덜 마른 상태로 보관하면 금방 곰팡이가 피니까요. 건조 과정이 번거롭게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이 과정을 거쳐야 오래 보관하면서 언제든 꺼내 먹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절임 방법입니다. 건조한 생강을 식초에 절여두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고 먹기도 편합니다. 절임 비율이 중요한데요. 생강, 설탕, 식초를 1대1대2 비율로 하면 가장 안정적입니다. 예를 들어 생강 100g이면 설탕 100g, 식초 200ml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깨끗하게 소독한 유리병을 준비하세요. 병은 반드시 완전 건조 후 사용해야 합니다. 물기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보관 중에 상할 수 있어요. 병 바닥에 설탕을 한층 깔고 그 위에 건조한 생강을 올립니다. 다시 설탕을 뿌리고 생강을 올리는 식으로 층층이 담아주세요. 마지막에 식초를 부어서 생강이 완전히 잠기게 만듭니다. 생강이 식초 위로 떠오르면 공기와 접촉해서 상할 수 있으니 꼭 잠기게 해야 합니다. 뚜껑을 닫고 냉장고에 보관하면 3개월 이상 먹을 수 있습니다. 하루 이틀 지나면 생강에서 물이 나오면서 식초와 섞이는데 이게 정상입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면 맛이 잘 배어서 먹기 좋은 상태가 됩니다. 식초 절임은 처음 시도해 보시는 분 계신가요? 한번 만들어두면 정말 편하게 오래 드실 수 있으니 꼭 시도해 보세요. 이렇게 생강을 고르고 씻고 찌고 건조하고 절이는 전 과정을 설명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두 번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이 과정을 거친 생강은 시중에서 파는 어떤 제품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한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많은 분들이 생강에 대해 갖고 있는 잘못된 상식은 생강이 맵고 자극적이고 속을 불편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강을 멀리하거나 조금만 먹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생강을 쪄서 부드럽게 만든 후 소량씩 꾸준히 섭취하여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고 면역을 지키는 것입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생생강을 그대로 먹으면 속쓰림이 생기고 너무 많이 먹으면 과다 열감이 올라옵니다. 보관을 잘못하면 곰팡이가 피거나 변질되어 오히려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껍질을 벗겨서 먹으면 좋은 영양소를 다 버리는 셈이 되고 찌는 시간을 잘못 맞추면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반대로 올바른 방법으로 먹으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손발이 따뜻해지고 소화가 편안해져서 식사가 즐거워집니다. 면역력이 올라가서 환절기에도 감기 없이 지낼 수 있고 관절이 부드러워져서 움직임이 한결 수월해집니다. 수면의 질도 좋아지고 혈당 수치도 안정되면서 전반적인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아침 식사 후 찐 생강 2조각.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남은 10년, 20년의 삶을 더 단단하고 더 가벼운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마트에 가서 국산 늙은 생강을 한 뿌리 사오세요. 집에 와서 소금물에 씻고 찜기에 10분 쪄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식사 후에 2조각 드셔보세요. 일주일만 해보시면 몸에서 뭔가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처음에는 맛이 낯설 수 있습니다. 생강이 원래 좀 자극적인 맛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찐 생강은 생각보다 부드럽고 은은한 단맛도 있습니다. 만약 그래도 먹기 어려우면 꿀물에 담가서 드시거나 따뜻한 차와 함께 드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맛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먹고 효과를 기대하지 마시고 최소한 한 달은 지속해 보세요. 그리고 주변에 손발이 차거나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이 계시면 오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현장에서 보고 경험한 내용들을 이렇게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생강 외에도 노년의 체력을 지켜주는 간단하고 경제적인 생활 습관들을 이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마늘을 어떻게 먹어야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고구마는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은지, 걷기 운동은 하루 몇 분이 적당한지 같은 실용적인 내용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계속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남으셨나요? 생강 고르는 법이었나요? 아니면 찌는 방법이었나요? 혹시 이미 생강을 드시고 계신 분은 어떤 효과를 느끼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